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 나왔네요. 네, 주보와 다르게 표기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 더운가요? 오늘 이제 어, 지난주에 가질 파티를 오늘 했죠. 오늘 했는데 음, 화덕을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모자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화덕을 두 개를 해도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화덕 두 개가 감당이 안 됐어요. 감당이 안 됐는데 그래도 어, 여러분들이 수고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침에 일찍이 여덟 시에 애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예. 근데 이제 기도 끝나고 주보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주보를 못했어요. 그런데 내일 오전에 해야 돼요. 근데 같이 이제 준비를 하면서 날씨가 괜찮아서 이제 숯도 준비를 해놨지만은 나무를 이제 옮겨다 놨더니는 아이들이 이제 접이식 톱을 가지고 그걸 썰기 시작해서 요만한 나뭇가지들을 <clears throat> 재밌는가 봐요. 아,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이렇게 재밌는 일을 놔도 걔들은 왜 피씨방에 갔대? <laughs> 다른 애들이 피씨 와가지고 이따가 피씨방에 갔거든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걸 하면서 찬양을 부르면서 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그게 감동스럽죠. 그렇죠. 예, 재밌어 가지고 은혜로웠어요. 준비하는 시간이. 아이들이 수련회에서 그 찬양 안 하는 것 같았는데 찬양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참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역시 아이들에게 이게 이런 뭐 들려주는 게 중요하구나. 아, 다음 여름 수련회가 더욱더 기대되고 또 매주간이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지난주에 이어서 성도의 특권을 말하고 있는데 일곱 번째 시간이 여섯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인가요? 기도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기도의 내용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기도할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신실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자에게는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길이 뭡니까? 말씀을 믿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그런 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지혜가 이제 있는데 사단이 이걸 막아요. 다른 걸 막겠지만 여러 가지를 막는데 가장 막는 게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뺏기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 주신 말씀이 뭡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병거 그리고 마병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중직자를 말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의 중직자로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어, 중직자는 뭘 뜻하는 겁니까? 이건 섬기는 자를 말합니다. 아, 그 나무 쪼가리 몇 개 잘랐다고 목사님 난 나무 쪼가리 잘랐으니까 고구마 하나 더 두 개. <laughs> 고기보다 맛있는 게 고기 굽는 불에 구워진 고구마잖아요. 얼마나 그게 맛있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애들한테 골라줬는데 처음에 두 개를 꺼냈는데 그 두 개가 제일 잘 익은 거야. 그 다음 그 어떤 고구마보다 참 신기하죠. 그래서 그거 먹고 애들 배부르게 먹고 그러고 남았어요. 배부르게 먹고 남았는데 어, 고기를 굽다가 내가 불에서 밀려난 처음입니다. 하도 애들이 고기 달라고 떼 붙어가지고 <laughs> 밀어대는 통에 내가 불에서 밀려나서 내가 얘들아 내가 불에서 밀려나면 안 되는데 <laughs> 예, 그래서 전부 다 밥그릇 하나씩 들고 있고 구워진 대로 밥그릇에 <laughs> 고기 넣어주고 이렇게 참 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래서 언제나 섬기는 자로 이 섬김의 원리의 비밀을 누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준비를 여러 사람이 같이 해줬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었잖아요. 자, 이 일이 시대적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시대적인 사람이 된다. 그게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다 떠난 줄 알았어요. 그러나 엘리야를 보고 남아있는 칠천이 있었어요. 그 뒤를 이은 게 엘리사입니다. 엘리사는 그걸 보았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힘있게 일을 했어요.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요, 친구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사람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여러분은 엘리야와 엘리사처럼 하나님 일에 열심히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한다. 그러면 그 삶이 어떤 삶이 되겠습니까? 자, 시대가 다 예수를 거역합니다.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시대적인 인물이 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의 날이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갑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때에 이 섬기는 자를 하나님의 교회의 중직자로 서게 되길 바랍니다. 시대적인 사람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뭐가 됩니까? 이제 반드시 여기에 대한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습니다. 영원한 상급입니다. 영원한 상급. 그 상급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는 중에 이번 주에 받은 말씀이 뭡니까? 이번 주 우리가 받은 말씀이 이제 이전 풍속대로 변혁이다. 변화를 일으키고 혁신을 일으키는 걸 변혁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뭘 바꿔야 됩니까? 저는 이걸 바꾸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역사를 바꾸게 되길 원합니다. 자, 역사 그럼 뭐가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우상을 섬기던 역사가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저희 가정도 그래왔고 저도 그래왔던 사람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그것이 우리의 전통이라는 미명하에서. 근데 성경에 보니까 열왕기하 십칠 장에서 마지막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손 대대로 이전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여호와도 경외하고 우상도 경외하였더라. 즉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를 계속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역사, 우상의 역사가 있습니다. 또는 뭐가 있습니까? 사상의 역사가 있습니다. 공산주의냐 민주주의냐 안 그러면 유교냐 이런 사상이 있습니다. 철학이라고도 그러죠. 우리 안에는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시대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게 항상 말하지만 말씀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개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개인이 뭘 가졌습니까? 성향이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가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이 대단히 지대하게 큽니다. 이 모든 걸 다 깨뜨리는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다른 건 아닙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그걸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변혁의 일꾼으로 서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따라가는데 그러면 이 길에 누가 함께 하십니까? 마태복음 보니까 이십팔 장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랬어요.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주님이 나하고 함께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뭐 할 수 있어요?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바꾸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남이 가지 않는 길이라도요, 맞다고 생각되면 무조건 갑니다. 작은 애지만은요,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이야 뭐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지만은 또 쉬울 수도 있지만은 자전거로 전국을 돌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실시를 했어요. 둘이 가기 싫었어요. 왜 둘이 가기 싫었냐? 둘이 가면 무슨 일이죠? 페이스를 맞춰야 되잖아. 귀찮잖아. 나 혼자 다, 다 할 수 있잖아. <laughs> 그래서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하면 밤 열 시까지 자전거를 타고 대관령을 한번 넘어가 보긴, 여러분 기회가 되면은 대관령을 한번 자전거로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넘어가 볼 만합니다. <laughs> 차로 갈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자전거로 가보니까 정말 달라요. 이게 어, 뭘 얘기하고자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길이 맞다면은 더 중요한 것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뭐 할 수 있어요? 그 어떤 것도 깨뜨려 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거예요. 뭘 따라서요? 말씀이 기준이 되게. 그래서 이제 부교역자를 했다가 잘렸잖아요. 잘려서 이제 어, 설에 부안회를 처가댁을 못 갔으니까 처가댁으로 먼저 갔어요. 이제. 너무 좋더라고요. 왜 좋아요? 오늘 잘리니까 너무 좋죠. 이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마음껏 제한받지 않고 인본주의 쓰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잖아요. 오직 전도만 하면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뭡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도전하는 자, 무엇이에요? 말씀에 따라서 가는 사람. 왜? 하나님이 전능하신 모든 권세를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한 일꾼으로 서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제 한 주간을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오늘은 쉬는 날이잖아요. 알람이 안 울리는 날이야. <laughs> 그러는데 잠이 깼어요. 잠이 깼는데 닭이 울어요. 아, 네 시가 됐구나. 아, 그랬는데 네 시 사십 분 딱 제가 일어나는 시간 잠이 깨더라고요. 일어나서 이제 준비하고 딱 일어나서 뭐부터 한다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주기도문으로 시작을 해요. <laughs> 주기도문으로 시작을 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면서 그렇게 주기도문 다 하고 나서요. 한 두세 번 해요. 한 번은 짧으니까. 그리고 이제 예, 일어나서 세수하고 화장하고 로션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머리도 바르고 그렇게 하고 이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오늘은 차분한 날이잖아요. 차분하게 기도를 했어요. 그래도 절반, 한 삼분의 일밖에 못했는데요.
그러고 이제 주보하려고 올라갔는데 우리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제 내일 아침에 또 바쁘게 생겨서 <laughs> 내일도 똑같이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돼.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내 삶에 뭔가 변화를 주자. 쉬는 날이라고요? 아니, 그래도 변화를 줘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기도를 더해야겠다. 어제 마음껏 못했고 그, 그제도 마음껏 못했거든요. 저와 여러분은 이와 같이 세상이 말하는 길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길을 향해서 내 나라를 차지하는 아름다운 삶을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러는 중에 이제 또 항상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수련회에서 받은 말씀이 있죠. 수련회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 강에서 이 강은 생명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부활의 생명에 대한. 그게 어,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은 이것만 할게요. 자, 그러면은 하늘에 계시다는 거 언제나 기억해야 돼요. 우리하고는 차원이 달라. 이게 재능이라는 게요, 참 무서운 거예요. 평생 게임을 해도요, 절대 프로 기사가 못 되는 사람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게임을 아무리 많이 해도 안 돼요, 그게. 축구를 저처럼 이십 년을 차도요, 절대 삼 부 리그, 사 부 리그도 못 들어가요. 왜 그래요? 재능 자체가 없어요. 예. 그 말은 하나님과 우리가 얼마나 차이가 난지를, 하늘에 계시잖아요. 근데 그 하늘에 계신 창조주를 뭐라 그랬어요? 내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이건 뭘 말합니까? 이건 구원받은 걸 말하는 겁니다. 그냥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그분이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오늘 상진이? 상진이 맞죠? 꼬맹이. 에? 성진이, 성진이. 예, 성진이. 예. 잘못하면 성질 부리게 생겼네. <laughs> 안 지어버려도 절대 안 지어버려도 성진이. 성진이가 걸어다니는데요. 하, 얼마나 예쁩니까? 그렇죠? 그걸 보면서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은 어떻게 아들을 내어주셨을까? 자신을 내어줬을까? 이 예쁜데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은데 똘망똘망한 눈으로 엄마 누가 태은이 형아 괴롭혀. <laughs> 누구냐? <laughs> 와서 일러 바쳐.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또 와서 또 일러 바쳐. 엄마 누가 태은이 형 괴롭혀. <laughs> 빨리 가서 혼내주라 해가지고 이제. 그러고는요 와가지고는 이제 누나한테 와가지고 누나 피아이지 그러더라고. 난 뭔 소리고 그랬어요. 저 조그마한 것이 뭐 엠비티아이를 아나? 나도 모르는데 천재인가 그랬거든요. 알고 보니까 피아이지? 피그? 여러분들이 좋은 단어를 가르쳐줘야지. 그 빽빽한 누나를 향해서 피그라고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얼마나 예쁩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예뻐. 그렇죠? 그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이제 저와 여러분 이 사랑을 받은 자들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르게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맞습니까? 예, 참 놀라운 고백입니다. 예, 우리 지금 꼬맹이들 와서 앉아있는데요. <laughs> 낮에 온 놈들은 또 다른 놈들이야. 여기 저기. <laughs> 우리 민준이하고 서희하고 종현이는 와서 고기를 못 먹었어. 애들이 안 데리고 왔어. 내가 볼 때 일부러 안 데리고 온 것 같아. 그렇지, 예송이 너, 너 혼자 먹으려고 안 데려왔지? 앞으로는 그러지 마라. 종현이 왈, 왜 오란 소리 안 했니? 나 오란 소리 다 했는데 <laughs> 못 들었대. <laughs> 종현이도 이제 우리 축구톡에 초대할 테니까 와서 있어. 그러면 보게 돼. 네. 저와 여러분은요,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창조주를 나의 아버지로 부르게 된 인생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끝나시게 되길 바랍니다. 어떠한 문제가 오고 속임이 온다 할지라도 아, 이분이 내 아버지인데 끝난 거죠. 어떻게 아버지 됐다고요? 아들을, 자기를, 자신을 내어주시면 우리를 아들 되게 했잖아요. 그러면 인생 끝나본 거예요. 이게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어, 이 말씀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이제 이름이 거룩 여김을 받으시오를 이제 한 주간 동안 얘기를 하겠죠. 그러자 오늘은 뭡니까? 이제 네 번째 오늘 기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번 수련회 때 저는 개인적으로 끝나고 나서요, 기도하면서 가장 크게 은혜 받은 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부분이었어요. 하나씩 설명해도 되지만 하나로 보시면 됩니다. 뭐라는 것입니까? 절대 주권입니다. 절대 주권. 우리 은혜가 내가 열동하다 틀리는 것도 하나님 허락하신 거니까 당대하게 하자. 예, 생각 잘했어요. 그렇게 사는 겁니다. 인생은 당당하게. 예, 진짜 그게 필요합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아니, 내가 기도를 하나하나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해 내려가는데 그 모든 기도를 누구예요? 이름으로요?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그분의 이름으로 지금 내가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도가 어떻게 된다는 소리입니까? 완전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죠? 이제 아이들 이름을 써봐요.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났더라? 그러면요, 절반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계속 고민하는 게 매일 조그마한 단어장을 가지고 가서 그날 나온 아이들 이름을 다 써야겠다. 왜 다음날 아침에 새벽에 기도해야 되니까. 예.
그러면은 왜 기도를 합니까? 내가 그 기도를 하고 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그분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습니다. 절대 주권을 가지신 분입니다. 반드시 그 기도는 뭐가 된다고 그러니까? 반드시 성취가 된다라는 겁니다. 성취가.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예, 정말로 기억해요. 그래서 어, 우리 강연아 집사님이 전도 대상자들이라고 이름을 주더라고요. 이름을 다 놓고 이제 유민이, 태민이, 지민이, 우민이 <laughs> 네 아이들로. 그리고 그 엄마 이현희 씨를 놓고 김미진 씨를 놓고 지영이를 놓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또 서른여덟 살 우리 자매를 놓고 기도를 하죠. 근데 그 기도를 하고 나서 그 기도가 내가 뭐요? 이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비밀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 비밀을 저와 여러분 알고 이제는 우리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사야서를 펴봅니다. 오늘 이사야 육십이 장을 마쳤지 않습니까? 여섯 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도록 합니다. 이걸 보고 오늘 말씀 마쳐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육 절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너희 뭐라고 그랬습니까? 육 절에 너희 <clears throat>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웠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명령을 받은 누가 받은 자들이 누굽니까? 그게 중직자들입니다. 지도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어요. 뭐하게 하라고 그럽니까? 너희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라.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니까 그 성취, 성취하는 것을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의 명령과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하나님의 교회의 병거와 마병으로 아버지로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 선교를 위해서, 언약을 위해서, 세리말 성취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성취될 수밖에 없는 게 이유가 뭐라고요? 나라와 권세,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믿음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원단 말씀과 그리고 수련의 말씀과 주간에 주어지는 강단 말씀을 따라 우리의 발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며 우리가 주와 동행하며 연합된 삶을 살게 하시되 오직 기도로 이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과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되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laughs> 절대의 주권을 가진 주님께서 그 기도를 이루심을 알고 우리는 더 쉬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생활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장학한.